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삼 절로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삼 절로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십삼 절서부터 오십오 절까지 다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라반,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 하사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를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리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라반은 자기 소유와 우상까지 가지고 도주한 야곱을 잡으려고 추적하여 마침내 야곱을 잡았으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오히려 야곱을 해하지 않고 축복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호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면 이를 해할 자가 없다라는 것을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거기서 삼촌 라반과 상호 불가침 조약을 이제 체결하게 됩니다. 가족 간에 그것이 사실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네, 그러나 라반이 그렇게 불가침 조약을 체결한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불가침 조약을, 조약의 표로 돌기둥을 세웠습니다. 라반은 야곱의 모든 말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았는지 반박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라반은 말하기를 딸들은 내 딸이요 그 자식은 내 자식이며 양떼도 자기 양떼요 보는 모든 소유는 다 내 것이지만 내가 이제 와서 내 딸과 자식들을 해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 너와 나로 나는 서로 화친하는 수밖에 없으니 이제 화친하는 증표를 만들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는 것이 돌기둥을 세우고 돌 무더기를 많이 쌓아서 화친의 증거로 삼고 그 돌 무더기를 라반이 아람방어로 말하는데 여갈 사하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람말로 증거의 무더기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히브리어를 썼기 때문에 히브리어로 갈르엣 이렇게 불렀습니다. 다 같은 뜻입니다. 또다시 이름하기를 미스바라, 우리가 피차 떠나 있을 때 여호와께서 우리 사이에 감찰하소서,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신다, 그런 뜻입니다. 라반이 요구한 약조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먼저 자기 딸 외에 아내를 취하지 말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딸들을 박대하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또 상호 국경선을 넘어서 서로 침범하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라반이 평소에 덕스럽게 자기 사위이면서 조카인데 친척 가운데 가족 혈육 가운데 아주 가까운 친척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 사위인데 그러면 평상시에 잘 덕스럽게 대했으면 이런 조약이 무엇이 필요합니까? 이렇게 조약을 요구한 것은 라반이 그동안 야곱에게 얼마나 불공평하게 대했는가를 스스로가 증명하는 말입니다. 그것이 두려웠다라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박대했기 때문에 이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 딸들을 혹시나 박대하지 않을까? 또 다른 아내를 취하지 않을까? 이것이 걱정이 됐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평소에 잘해야 된다. 있을 때 잘해야 된다. 왜 이런 조약을 합니까? 이런 약조를 왜 요구합니까? 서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 간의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라반이 우정의 언약을 세우고자 제의하자 야곱은 어떤 조건도 요구하지 않고 동의했습니다. 라반은 분명히 야곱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신앙이 없는 자는 사람을 두려워하고 신앙인은 하나님만 두려워합니다. 라반은 야곱과 화해하고 약조하였다고는 하나 자기에 대한 불만을 가진, 가져서 딸들에게 보복하지 않을까 이런 염려로 다짐을 받은 겁니다. 만일 내가 돌아서서 내 딸들을 박해하고 버리고 딴 여자를 취하면 하나님께서 감찰하실 것이니 그리 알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보다 더 염려된 것은 후일에 야곱이 강대해져서 지난 이십 년간에 받은 고난을 복수하기 위해서 혹시 침략해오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불가침 조약을 맺고자 해서 돌 무더기로 경계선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서로 침범하지 않도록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나홀의 하나님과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게 한 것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잘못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한 겁니다. 사랑으로 대했으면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문자가 없는 시대에는 어떤 물체로 계약의 증표를 삼았습니다. 오늘날에는 법적으로 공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건 법적인 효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옛날은 그런 것이 없었죠. 야곱은 돌을 가져와서 기둥을 세우고 그 형제들에게 돌을 취하여 무더기를 만들게 하고 그 돌 무더기 곁에 서서 그것을 명령하여 말하기를 라반은 여갈 사하도다. 아람어로 증거의 무더기라 하였습니다. 야곱은 갈렛, 히브리어도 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계약의 장소에서 새 이름을 붙여 영원히 기억하고 보존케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돌 무더기가 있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히 갑니까? 사람들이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의 위로를 삼고자 그렇게 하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제사를 드렸다 하였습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서로 언약을 체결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불가역적인 언약을 함으로써 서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확정되었다. 하나님 앞에서 드린 그러한 언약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이제 바꿀 수 없는 언약이 된 것이다. 서로 그렇게 인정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 제물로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피의 언약을 받고도 이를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멸망을 자초하여 지옥의 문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우리가 안타까운 일이며 그들을 향하여 우리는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모셨습니다. 하나님을 증인으로 모셨다. 사십구 절에 보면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여호와께서 너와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라고 한 것은 여호와께서는 어느 편이든지 언약을 깨뜨리면 다 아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살펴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늘 보고 계시며 하나님의 눈앞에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아 체결한 계약이 깨지지 않도록 보살펴달라, 이렇게 서로 이야기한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를 감찰하여 주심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세상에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아와 같이 버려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갈 바를 알게 하시고 나의 행할 바를 알게 하시고 나의 인생길을 동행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이와 같이 계약이 체결된 후에 형제를 불러 잔치를 배설했습니다. 그것은 그 아버지 이삭이 예전에 아비멜렉과 맹세하고 계약을 맺은 후 잔치를 베푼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도 그렇게 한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하신 그 옛날에 베풀었던 잔치를 보고서 야곱도 아버지와 같이 그 계약이 체결된 후에 잔치를 베풀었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에 기록되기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경을 야곱이 다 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삭이 아비멜렉과 브엘세바에서 이렇게 화친 조약을 맺고 잔치를 베풀고 그들을 편안하게 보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의 이 제사 잔치는 후에 중요한 규례가 되었습니다. 하나의 전통이 되었고 하나의 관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사자 간의 친교의 뜻으로 이렇게 잔치가 배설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언약을 체결한 후 라반과 야곱은 이별했습니다. 어찌하든지 그 칠 일 길을 쫓아와서 길르앗산에서 그렇게 이별식을 가진 겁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집에서 잔치도 베풀고 그리고 그동안 쌓였던 감정이 있다면 서로 회포를 풀면서 다 이야기를 한껏 나누고 그리고 서로 미안한 것이 있으면 서로 사죄하고 서로 감정의 찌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그렇게 다 씻어내는 것이 얼마나 덕스럽습니까? 이제 그 먼 가나안 땅으로 딸들이 가고 그 손주들이 가면 언제 다시 만날지 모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교통이 좋으면 저 미국이든지 어디든지 쉽게 병, 비행기를 타고 갔다 올 수 있지만 하란에서 가나안까지 사실은 걸어서 가려면 참으로 오랜 기간 걸어서 가야 하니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먼 길을 이제 가면 언제 만날지 모르는 그 길을 그렇게 모든 회포를 잘 풀고 정리하고 보냈으면 좋았을 텐데 칠 일을 도망자를 잡듯이 뒤쫓아와서 결국은 이렇게 해서 그 낯선 땅에서 자기 딸들과 손주들과 이렇게 이별하는 것은 참으로 덕스럽지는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할 것을 이제 두 사람 사이에는 모든 것이 끝나고 라반은, 라반은 작별 인사를 하며 딸들과 손자들에게 입맞춤으로 작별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다 이렇게 입맞춤에 작별을 할 때가 옵니다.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주님의 나라로 떠날 때에 이별도 중요합니다. 이별을 어떻게 잘 할 것인가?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별합니까? 가족에게 은혜가 되고 또 덕스럽게 또 그들에게 복음을 끝까지 전하면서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얼마나 아름다운 이별의 장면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잘 은혜스럽게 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 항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다 있는 가운데서 이별의 정을 나누면서 이별하면 그 사람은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루 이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도로 많이 쌓아두십시오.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아쉬운 순간이었지만 라반은 작별 시간에 딸들과 손자들에게 축복하고 떠나갔습니다. 야곱은 허물이 많은 사람이나 그래도 충성된 사람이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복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많았으나 그때마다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때마다 어려운 길에서 헤어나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뭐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애써서 기도할 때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고 피할 길을 열어주셨고 지금까지 인생의 강을 건너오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어찌 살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니다. 따라서 이 세상이 나를 반대하고 나를 핍박할지라도 하나님만 내 편이 되신다면 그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곱이 그 머나먼 어쨌든 고향을 떠나서 그곳에서 이십 년 동안 낯선 곳에서 그렇게 살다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온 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가 그 이십 년의 세월을 잘 견디고 돌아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형제간에 가족간에 여러분 화평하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원망의 불씨를 만들지 말고 또 원망할 일이 발생하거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용서하십시오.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용서하십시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옳고 그름 시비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 가르치, 아, 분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심판하지 말고 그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온전히 다 시시비비를 가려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원망의 비수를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 마음만, 내 마음의 상처, 또 육신의 건강만 해칠 뿐입니다. 자기 발에 자기가 비수를 꼽는 그런 형국이 됩니다. 용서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평안히 살 수 있습니다. 모든 심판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려고 원수 갚는 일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원한과 원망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한 삶을 사는 사람이 진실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으므로 해할 자가 없다는 것을 믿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야곱이 먼 곳 하란에서 이십 년 동안 그렇게 고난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하나님 가나안 땅으로 금이 환영하는데 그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셨음을 우리는 잘 보았습니다. 라반이 칠 일 동안 마음에 큰 한을 품고 쫓아올 때 하나님께서 그를 그 마음을 막으시고 야, 야곱을 해하지 못하도록 이끌어 주셨음을 압니다. 우리 또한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를 해하려고 달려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